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브바일은 바로 모기 시뮬레이터 모스키토 바이트입니다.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모기가 일발 장전돼 있는 상태인 것 같습니다. 배도 홀쭉한 게 지금 아주 굶주린 것 같거든요. 이 배에다가 신선한 피를 가득 채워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자 보자. 목표가 지금 자고 있네. 이게 지금 레벨 지금 바로 시작하면 이거 바로 그냥 시작이야? 어디 그냥 아무데나 찍으면 되냐? 일단 배를 노려볼게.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아, 이게 클릭을 계속하고 있으면 빠네요. 와, 배 차는 거 뭐야 이거? 뭔진 모르겠지만 아무튼 잘 빨았습니다. 자, 첫 번째는 아주 쉬웠습니다. 왜냐? 목표가 자고 있었기 때문에. 두 번째부터는 조금 까다로워집니다. 지금 식사를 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 이거 그냥 무작정 들어가면 분명히 그냥 바로 그냥 죽거든요. 네, 이거 어디를 노려야 되냐면 밥 먹을 때는 일단은 숟가락 쥐는 거, 그리고 이 미각에 정신을 집중하기 때문에 요럴 때일수록 오히려 다리 쪽이 안전해. 다리 쪽 한번 노려볼게요. 위쪽으로 가면 이거 자살행위야. 다리 쪽 간다. 발목 저런데 신발하고 저기 추리닝 바지 사이에 저 연약한 복숭아뼈 요런데 딱 노려주면, 어? 뭐야? 갑자기 순간이동했는데? 뭐예요 이거? 무슨 상황이에요? 아니, 복숭아뼈 공격했는데 갑자기 여기 가슴 쪽으로 왔어. 그리고 피를 빨았는데 그냥 일단은 조금만 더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런 류 게임 아시겠지만 정상적인 게임이 잘 없거든요. TV를 보고 계시는데 요거는 그냥 딱 쉽네요. 그냥 뒤에 딱 노리는 거네. 목덜미 딱 달라붙어. 돌아다니다가 쭉. 이거는 근데 나 궁금한 게 있는데 절대 잡히진 않는 건가? 분명히 아까 파리채 모양도 떴고 손 모양도 떴는데 그냥 잡는단 말이지 <laughs> 이거 진짜. 나 뭔가 했어 순간. 뭐지, 덩어리가 있길래 뭔가 했는데, 예. 아주 빛나는 분이셨네요. 절대 안 죽어. 일단 레벨 4라서 안 죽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저를 방해하는 요소가 지금 1도 없거든요. 이건 뭐야? 목욕하시는 분이고 욕조에 있는데 이것도 뭐 죽을 리는 없잖아. 가만히 있으면 돼요. 제가 이런 게임 경험이 많기 때문에 조금은 좀 지켜보겠습니다. 보면 뭐 여러가지 모기를 얻을 수가 있는데 이거 아무 의미 없는 거 아시죠? 일단은 그래도 캡틴 아메 모기를 얻었기 때문에 일단 캡틴 아메 모기 한번 가볼게요. 이거 어딜 가 똑같아. 발 쪽으로 가잖아? 그래도 이거는 그냥 답정너야. 정해진 대로만 가게 돼 있어. 털이 심하게 곱슬거리시네요. 거의 이거는 매생이급이야. 매생이가 덕지덕지 있는데 여기서 여러분들, 우리는 모기입니다. 사람이 아니에요. 그렇다면 이왕 피를 빨았을 때도 가장 고통스럽게 가장 후유증이 많이 남는 데를 공략하는 게 우리 모기 입장에서는 꿀이득이란 말이지. 보는 재미도 있고 먹는 재미도 있고. 어디냐? 이거 의외다. 이거 모르시는 분도 많을 거예요. 배에서도 아랫배 살 접히는 부분 여기.
뱃살 여기 접히시는 분들은 알 거예요. 야, 근데 이거 뭐 내가 죽질 않네? 설마 이거 스테이지 지금부터 무한반복? 진짜로? 설마 똑같은 스테이지 또 나와? 와, 한치의 예상, 한치의 오차를 벗어나지 않으니까 좀 굉장히 당황스럽네요. 그냥 배경 하나 만들어 놓고 캐릭터 하나 만들어 놓고 그냥 자세 고정이야. 근데 위치만 바꾸는 거야. 게다가 모기가 죽는 걸 원치 않으셔. 어쩌면 모기 친화적인 게임 개발자일지도. 그러면은 예, 침을 하면 10방 이상 꽂아볼게요. 한 방, 두 방, 세 방, 네 방, 다섯 방. 야, 이거 살에 빨대 자국 남는 거 봐. 빨대 자국 보여요? 예, 이렇게 많이 쫓아다니면서 쑤시는데도 예, 나를 잡지를 못한다. 이분은 스타킹 새로 사셔야 되겠다. 스타킹이 좀 많이 해졌네. 살에만 <laughs> 찌를 수 있는 거나. 아, 요런 식으로 살에만 찌를 수 있네요. 그러니까 내가 스타킹 사라 그랬잖아. <laughs> 간지러워서 발버둥 치네. 자, 근데 제가 지금 이거를 안 끝내고 계속하는 이유는 여러분들, 예, 과연 뭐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찌르면은 다 게임이 깨지는 상태가 어디까지 가는 건지 제가 꼭 보고 싶네요. 13레벨이거든요? 게임으로 치면 보통 13레벨이면 그렇게 낮은 레벨이 아니야. 어떤 게임이든 간에 약간 뭐라고 그래야 되나, 베이스로 깔리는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난이도라는 게. 지금 레벨 14까지 왔는데 처음이랑 똑같아. 심지어 복장만 달라지고 그냥 누르고 있으면 피를 쪽쪽 빨면서 그냥 끝나버려요. 계속. 이게 또 게임 많이 하신 분들은 이 또 게임에 대한 애정이 약간 베이스로 깔린 게 있어요. 그래서 이게 <laughs> 설마 이딴 식으로 끝나진 않겠지 하는 약간 그런 기대와 함께 좀 계속 게임을 하게 되는데, 일단은 20렙까지만 해보겠습니다. 예. 이 오게티 발견. 지금 이 사람 신발 신고 들어갔어요. 난 미치겠네. 그리고 지금 샤워를 하는데 옷을 다 입고 한다? 뭐 어쩌자는 건지 모르겠네. 컨셉이야? 뭐 인스타 사진 찍으려 그러나? 지금 신발 신고 욕조 안에 왜 들어가시죠? 지금 따지고 보면 레벨 1부터 18까지 왔는데 똑같잖아. 지금 달라지는 상황이라고는 신체 부위랑 캐릭터밖에 없으니까 이 본세, 이 뻔뻔함을 어디까지 가져가나 그걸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 약간 오기도 생겼어요. 저는 오기가. 자, 어느새 레벨 21까지. 역시 내가 달라질 거라 그랬지? 이겁니다 여러분들. 제가 이 게임을 진짜 처음 하는 건데 이걸 어떻게 알았냐. 이런 유의 게임은 제가 정말 많이 했지 않습니까? 우리가 흔히 말하는 덩스 게임. 20레벨부터는 뭔가 달라질 것 같더라고. 변주를 주기 시작하네요. 설령 그것이 별거 없더라도. 지금 뭐 어디 계신 거지? 이거 뭐 일로 날아갈 수는 있나? 어? 날아가죠. 어쩌면 이 게임은 오픈 월드일지도? <laughs> 엄청난 자유도를 자랑하고 있을지도? 내가 이 게임을 너무 과소평가하고 있었을지도? 어쩌면 저 하늘 높이 날아갈 수 있을지도? 어쩌면 피 빠는 게임이 아니고
모기 flight real simulation open world RPG 모바일 액션.
게임이 장르일 수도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Open world real simulate, 아무튼 그건 아닌 걸로. 예, 그건 아닌 것으로.
A few moments later.
와, 너무 멀리 왔나봐. 드디어 보이기 시작하네요. 목표를 포착했습니다. 드디어. 아저씨, 제가 좀 많이 굶주렸거든요. 좀 많이 날았어요. 많이 빨게요. 예, 그래봐야 2초 컷이겠지만 딱 2초죠? 1초, 2초 끝. 하지만 우린 20레벨이 넘었기 때문에 새로운 장면을 기대하고 계시죠. 저도 내심 기대하고 있습니다. 기대를 충족시켜 줄 것인가? 끌게요. 힘이 없네. 간만에 여러분들 제대로 똥 밟은 것 같습니다. 제 영상을 보시고 부디 여러분들은 똥 밟지 마시길 부탁드릴게요. 님들 그래도 든든하잖아, 내가 있어가지고.